하고 나하고 다 못하니까 나하고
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?
안 들리나?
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?
안 나오는데? 나와.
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통혁당 재건위 조작 사건의 재심사건 이공일팔 제노 백사십일 조차 십칠 년 옥고를 치른 박기래 선생께 과거 군보안사가 불법 체포 감금, 고문 폭행, 가혹행위, 허위 자백을 통해 조작 기소한 불법 수사의 반성은커녕 선고 육 일 전 무기징역 구형한 천인공노할 공안검찰 규탄한다. 공안검찰 규탄한다. 재개된 변론 기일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법원의 현명한 판단과 전국적으로 무죄 선고하여 무죄 선고하여 고 박기래 선생과 재심 청구인의 명예를 회복하라. 명예를 회복하라. 이공일팔 제노 백사십일 고 박기래 재심사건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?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? 중앙지검 공공수사 일부는 민족 민주열사 두 번 죽이는 무소불위 공안검찰이더냐? 공안검찰이더냐? 한평생 민족 민주 평화통일 위해 헌신하신 고 박기래 선생에게 무죄 선고하여 명예회복하라. 무죄 선고하여 명예회복하라. 고 박기래 선생을 불법 체포 감금, 고문폭행과 가혹행위, 허위 자백 통한 불법 수사로 조작 기소하며 유죄 및 사형을 선고한 국가는 즉각 사죄하라. 국가는 즉각 사죄하라.
사면 복권까지 받은 국가폭력 사건에 대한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검찰은 적반하장격 파김치하고 무자비한 무기징역 구형을 취소하고 무죄 구형으로 서슬퍼런 과거 국가폭력 만행 등을 즉각 사죄하라. 즉각 사죄하라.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통혁당 재원 조작 사건의 재심사건 이공일팔 번호 백사십일조차 십칠 년 옥고를 치른 박기래 선생께 과거 군보안사가 불법 체포 감금, 고문폭행, 가혹행위, 허위 자백을 통해 조작 기소한 불법 수사에 반성은커녕 선고 육 일 전 무기징역 구형한 천인공노할 공안검찰 규탄한다. 공안검찰 규탄한다. 제기된 변론 기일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법원의 현명한 판단과 전국적으로 무죄 선고하여 무죄 선고하여 고 박기래 선생과 재심 청구인의 명예를 회복하라. 명예를 회복하라. 이공일팔 제노 백사십일 고 박기래 재심사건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중앙지검 공공수사 일부는 민족 민주 열사 두 번 죽이는 무소불위 공안검찰이더냐. 공안검찰이더냐. 한평생 민족 민주 평화통일 위해 헌신하신 고 박기래 선생에게 무죄 선고하여 명예회복하라. 무죄 선고하여 명예회복하라.
고 박기래 선생을 불법 체포 감금, 고문 폭행과 가혹행위, 허위 자백 통한 불법 수사로 조작 기소하여 유죄 및 사형을 선고한 국가는 즉각 사죄하라. 국가는 즉각 사죄하라. 사면 복권까지 받은 국가폭력 사건에 대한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재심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. 검찰은 적반하장격 파렴치하고 무자비한 무기징역 구형 취소하고 무죄 구형으로 서슬퍼런 과거 국가폭력 만행 등을 즉각 사죄하라. 즉각 사죄하라.